네, 안녕하세요. 클럽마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최고로 많이 팔렸던 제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습니다. 앞에 자, 앞에 이렇게 자수고요. 뒷부분도 역시 이렇게 자수입니다. 자수고 제가 입고 있는 사이즈가 엑스라지고요. 이거는 칼라가 블랙하고 이렇게요. 블랙입니다. 여기 전부 다 자수입니다. 패치가 다 자수고 블랙하고 연두 색깔 두 가지 컬러 있고 제가 입고 있는 사이즈가 엑스라지고요. 어, 사이즈는 연두는 large, 엑스라지, 투엑스까지 있고 검정은 라지하고 엑스라지만 두 가지 사이즈만 있습니다. 여러분 사이즈가 일률적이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연두는 large, 엑스라지, 투엑스가 있고요. 블랙은 large, 엑스라지가 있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사이즈가 엑스라지고요. 제가 백칠십이에 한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참조하시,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나염, 이 자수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으니까 여러분들 유니크한 티 하나 정도 가지고 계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픽해주세요.